안녕하세요. 부가가치세가 뭔지 아시죠? 부가가치세. 부자와 가난한 사람이 같이 세금을 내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부가가치세. <laughs> 아니, 농담이에요. 세금 얘기 나오니까 또 갑자기 그냥 미간이 찌푸러들으시는 분이 있는데, 자, 진짜 문제 나갑니다. 동방불패는 그럼 뭘까요? 동방불패. 동사무소 방위는 불쌍해서 패지도 않는다, 이런 뜻이죠. <laughs> 오늘은요, 화가 날 때 마음을 다스리는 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화가 나는데 어떡하냐고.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화내지 말라고. 근데 그분이 더 화를 내시더라고요. 아이, 화가 나는데 어떻게 화를 안 내? <laughs> 사실 화를 많이 내시는 분은요, 그 이유가 있어요. 남들은 별거 아닌데도요, 그분 눈에는요, 화가 나게끔 그렇게 구조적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이제부터는요, 여러분의 마음을 좀 다스릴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그것도 방법이 있어요. 방법이. 저 같은 경우는요, 남들보다 화를 많이 낼까요? 안 낼까요? 화를 냅니다. 화를 내지만 막 소리를 지르면서 남이 내가 화가 났다는 그걸 표현하면서 화를 내는 게 아니라 그냥 웃으면서 화를 내는 거예요. 밥을 먹는데 머리카락이 나왔어요. 에이, 왜 머리카락이야? 내 밥에 왜 머리카락이야? 이렇게 화를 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렇게 화내면요, 좋을 일 없어요. 주인이 와가지고, 아우 손님 죄송해요, 제가 바꿔드릴게요. 그래서 밥을 가져갑니다. 그럼 머리카락 빼내고 퇴, 이래서 가져올지 어떻게 합니까? 저는 머리카락이 들어있더라도 그냥 웃으면서, 아유 주인 아저씨 이리 보세요. 머리카락이 들어있어, 머리카락이. 어머 죄송해요. 아, 괜찮아. 주방장님이 그 탈모가 시작됐나 봐. 허허허허, 좀 바꿔주세요. 대머리로 바꿔주세요, 주방장을. 허허허허. 그러면은 주인 아저씨가 가서 새 밥으로 가지고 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부터 여러분 화가 날 때는요, 화를 내세요. 하지만 웃으면서 화를 내라, 이겁니다. 웃으면서. 특히 이제 버스 타고 갈 때 막 찡기고, 지하철 탈 때 앞사람이 막 가리고 비켜주지도 않고, 그럼 화가 납니다. 그렇다고 그래서 에이 비켜 그러고 막 퍽퍽 치고 나가면 더 화가 나가잖아요. 전 그럴 때 조용히 얘기하죠. 죄송합니다. 실례합니다. 그러면 웬만한 사람들 다 비켜주게 되어 있어요. 한 번은요, 내가 그 앞에 있는 여자가 있었고 전 뒤에 이렇게 딱 서 있었는데 너무 막 밀리니까 저도 어쩔 수 없이 앞에 있는 여자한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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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가서 이렇게 딱 닿게 되어 있었어요. 그랬더니 여자분이 뒤로 확 째려보는 거예요. 그때 제가 아, 저 안 그랬어요. 제가 무슨 뭐 성추행범인 줄 알아요? 이렇게 화를 낼 수도 있었지만 전 그러지 않았어요. 그래서 씩 웃으면서 아유 죄송해요. 제 숨만 쉬었을 뿐인데 제 배가 나오니까 아유 죄송해요. 저 숨만 쉬었어요. 숨만. 허허허허. 했더니 그분도 피식하고 다시 웃고 돌아보시더라고요. 이처럼 화가 날 때는요, 웃으면서 화내세요. 화를 참으라고요? 아유, 그러면 진짜 화병 생기는 거, 화병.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 화병 생긴 이유 참아서 그래요. 참아서 웃으면서 화를 내려니까요. 그리고 또 좋은 방법은요, 앞으로 내가 화를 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올지 미리 예측을 해보세요. 이게 실화입니다. 실화. 피자를 시켰는데요. 이 피자가 늦었다고 배달원 입에다가 그 피자를 쑤셔놓은 사람이 있었어요. 야, 이 식은 피자를 내가 보고 먹으라고? 너나 먹어라, 너나. 그리고 배달하는 소년의 입에다가 피자를 쑤셔 넣었대요. 참, 말이나 됩니까? 안 그래도 그 피자 배달하는 사람들 뭐 30분, 뭐 15분 안에 안 가져오면 뭐 피자값 안 받는다 그래가지고 뭐 돈 안 받으면 그게 뭐 주인이 안 받는 줄 알았어요. 그 피자 배달원이 못 받는 건데, 돈을 못 받는 건데. 그러니까 그냥 미친 듯이 달리다가 사고 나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이 불쌍한 피자 배달원들한테 막 피자를 쑤셔넣은 그 아저씨, 그 내가 볼 때 그 불구속 입건됐다고 그러는데 좀 따끔한 맛을 좀 봤어야 싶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따끔한 맛 좀 봐야 돼요. 따끔한 맛 좀. 지금쯤 아마 그 아저씨 후회했을 겁니다. 내가 왜 그렇게 화를 냈나. 죽을 때 가장 후회하는 5가지라는 베스트셀러를 보면요. 첫 번째, 내 뜻대로 살걸. 이걸 제일 후회한대요. 그리고 두 번째, 일 좀 덜 할걸. 여러분 일 많이 하지 마세요. 나중엔 후회한대요. 일 좀 덜 할걸. 그리고 세 번째, 화를 좀 덜 낼걸. 그리고 네 번째, 친구들 좀 챙겨줄걸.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전하면서 살걸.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화를 많이 내시면 내가 화를 낸 순간 앞으로는 내가 나중에 이 화낸 거를 후회할지도 몰라. 요 생각을 금방 하시는 거예요. 그럼 화가 났다가도요, 금방 화가 사그라듭니다. 제발 좀 화내지 좀 마세요. 오늘의 마지막 유머 명언, 토마스 칼라일, 영국 비평가의 말입니다. 입으로 화를 내도 눈으로는 웃어라. 하하하하. 감사합니다.